자, 바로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운트 제가 셀게요. 성물전쟁. 자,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네.
냉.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가프 그리고 센고쿠 듀오 이기기를 응원해 주십시오. 좋았어. 오늘 2대 이 3대장 세력, 우리 구전설 듀오가 한번 뒤디겨 버리자고.
너네 패배라네, 패배.
그래, 한번 참교육 각이야.
선생님, 저희 준비한 노래 있습니다.
아, 자, 뭔데?
자, 가자. 시작. 3대장 3대장
3대 장장 3대
난 모르는 건데?
<laughs> 장장장.
3, 2, 1, 시작! 덤벼라.
왜 나만 모르게.
오.
파르티자.
너네 패배라네.
명구!
어이스볼.
어허, 고와이네, 고와이네.
고골 메테오!
우리 전원수 센고쿠 일로와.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갔어, 거프? 야, 나 위험하잖아.
야, 예쁘다.
아, 야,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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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용암 반칙, 용암 반칙.
오, 용암 나이스.
내가 일단 내가 올라가 있을게.
빛의 속도로 올라간다네.
아, 우리 팀!
야, 용암 나이스가 아니야. 별로야.
빛 아니냐고!
야라라라라.
됐어, 됐어, 됐어. 겐지, 겐지, 걔 떨어뜨려, 키자루만.
오케이, 잠깐 기다려봐.
오, 야, 용암 때문에 못 가.
뭐해, 이 형은?
빛의 속도로 부신다네.
명구!
아, 너무 뜨거워.
세상.
아, 뭐야, 에메랄드 없어졌어. <laughs> 떨어져.
가잔트백.
아, 설치하라네.
오케이, 내가 소원해주마. 여기 있다. 이거.
떨어져!
자자자자자자자자.
어디요?
맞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잠깐만, 잠깐만.
다 조심해, 다 조심해.
가.
야,
야, 야, 야, 야.
자, 늙은이들은 성물전에서 빠지라고.
니 뒤에 용암.
오오오.
오지마.
오케이.
아, 뭐야, 왜 반대로 올라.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뭘 떨어뜨렸다. 다시 여기 있어. 바로 튀자.
야.
거프!
이거야, 이거 뭐해, 아카이는 안
가.
오.
저리 가, 저리 가.
캐고.
거프! 안 돼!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갔어, 너도 가, 너도 갔어, 너도 갔어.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오케이.
아!
자,
저리 가.
Nice, nice, nice.
야, 이거 수가 너무 딸린다, 우리만.
아, 거기 느리다네.
야!
야, 나 죽겠어!
파르티자.
아!
아오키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스무스하게 캐자.
큰일 났다, 이거.
아,
아오키지 지금 날 때렸어.
스무스하게 캐자.
아, 뭐야, 거프.
아,
켄지 형, 제발! 저거 좀 막아!
오, 거프 막았어.
자!
아, 우와, 오,
오,
야, 안 되겠다!
기다네.
야, 야, 열애 신장, 열애 신장, 열애 신장!
오, 깨끗해.
열애 신장!
안돼, 안돼.
엄마!
내 심장!
와, 이게 뭐야? 와, 잠깐만.
오, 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니, 맞았어, 맞았어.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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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오.
와, 진짜 아파. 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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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야, 지금아, 너도 보여줘, 명구빵.
잠깐만, 나 피가 없어!
어디서, 어디?
아, 건방지다, 센고쿠.
앵간히 세다네.
열애! 열애 신장!
어, 네, 이제, 오, 뭐야.
아!
오, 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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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
야!
저리 가, 나.
어디야, 어디야, 나 어디야?
라라라라라라라!
아! 어, 뭐야?
이제 가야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나 죽었어, 죽었어.
가버리라네.
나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제발!
가야죠. 자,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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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사인님 내가 마크할게.
오케이, 막는다, 내가. 어, 뭐야?
막아, 막아, 막아.
왜 지나가?
오케이.
야, 제발!
자, 자, 나이스,
아, 하지마!
막아줘, 나 지금 죽었어.
나이스. 죽었어, 죽었어, 사인님 죽었어, 사인님 죽었어.
오케이.
나이스! 부셨어, 부셨어, 그냥.
아, 빨리 설치, 빨리 설치, 빨리 설치, 빨리 설치.
야, 에메랄드, 왜 다이아야,
아, 켄정.
아! 왜 날 때려!
아니, 왜 떨어뜨려?
아!
나이스!
내가 할게, 지금 내가 할게.
켄정 제발 시간만 벌어.
오케이, 아!
빨리 가서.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이스볼.
아, 아이스볼!
아무거나 써, 형.
나 기술 다 썼어, 지금!
뭐야, 그럼 어떡해.
무섭다네!
3.
아, 매너 합시다, 매너 합시다, 매너 합시다.
아, 알겠습니다.
아, 매너가 어딨습니까?
막았다!
오, 뭐야, 막았네, 또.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귀 아파, 귀 아파, 귀 아파!
아, 이거 거프 아직 죽지 않았어.
깜짝이야. 아, 나 이제 매너 없다, 이제.
파르티자.
매너라니?
야, 재민아, 뒤에 적 있는데 왜 안 보냐? 너 뒤에 눈 없냐?
아!
뒤에 눈 없다네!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어.
어. 야, 얘 뭐야?
따다다다다다!
야, 솔직히, 야, 2대3인데 위에서 그 야타노카미 쓰는 거 좀 아니지 않냐?
야!
어?
등 좀 지켜다오.
전술이 잘하면 이기는데 전술이 어딨습니까?
저는 능력 많이 안 쓰고 있습니다.
전술이란다.
아, 나 맞추지 말라고. 나 진짜 캐고 있는데 자꾸 누가 나 떨어뜨리려고.
열애 신장!
오, 여러시자, 여러시자.
좋았어!
와, 조준력 보소.
이게 뭐야.
와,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 안 나네.
나도 졸렬하게 할 수밖에 없다. 거프 밑에서 방방잼 하지 말고 빨리빨리.
자, 자.
방황이라니! 샤!
뭐야, 또 뭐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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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날라가라네.
나이스!
저리 가!
나이스! 형, 빨리빨리, 빨리, 이제 재민이도 죽는다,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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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캐고 있어, 캐고 있어, 캐고 있어, 캐고 있어.
재민이 죽일게, 재민이 죽일게. 와, 뭐야, 또 써.
야, 아카이누 안 되겠다. 야, 우리도 치졸하게 하자.
됐어, 됐어, 됐어. 재민이 떨어뜨렸어, 재민이 떨어뜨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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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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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좀만, 좀만 막아줘,
나 간다, 이제 나
거기 그러는 거
좀만 막아줘.
간다, 이제 나 간다.
아니라네. 거기 그러는 거 아니라네.
머리 저리 가!
나이스!
야, 아카이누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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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분사해, 분사해, 분사해.
형, 캔 어디 갔어, 이거?
또 없어졌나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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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분사하라고, 용암.
야, 내 간다.
아니, 소환을 해놔야지, 형.
야, 지영이 올라간다, 지영이 올라간다.
에메랄드 설치하러 왔습니다. 아, 설치하러 왔다.
배달도 배.
있어.
아, 설치해주려고 그랬는데.
하!
어.
떨어져.
들으시나요?
자, 부수다, 부수다, 부수다.
자!
아야, 진짜 이거 너무 2대 3 너무 벅차다.
예, 거슬린.
이거 안 되겠다. 어차피 이쪽에다가 열애 신장만 쓰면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어쩔 수 없다네.
아니, 아, 나 너무 무서워.
야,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너무 무서워.
그거 다 맞아.
아!
너무 무서워.
막아줄게, 막아줄게.
야, 이거 열애 신장 안에서 계속 싸우면 되겠네.
야,
야!
어어어.
지영아, 너 기술 안 쓰냐고, 지영아.
나도 기술을 쓴다! 공걸 메테오!
무능력자야?
명구!
오.
헤헤헤.
아, 진짜. 나 계속 떨어진다니까.
형, 안 되겠다. 우리 궁극기로 그냥 졸렬 플레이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궁극기만 계속 써.
야,
이러면 안
나 공걸 메테오!
명구!
된다네.
명구!
오오오.
안 돼!
이러면 안 된다네.
아!
아이스.
더 떨어졌어, 아이스에이지.
야, 이건 진짜 아니다.
어떡해!
아, 아이스에이지라니.
죽어, 거프!
와! 핵딱밤!
야, 옆에 형.
죽어!
아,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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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프.
시간 버틸게, 시간 버틸게.
유단 싫다네.
어?
야, 원주야, 올라오잖아.
빨리 갈게.
파르티잔.
안 돼! <laughs> 내 떨어져.
오, 안 돼, 나 죽었어. 오, 뭐야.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아!
야, 저 용암 뭐야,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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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용암 뭐야?
아, 저 한쪽에만 가
용암 저.
명구!
있어요. 어이.
빨빨빨빨.
빨리 빨리 형, 빨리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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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엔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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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막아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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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치지 마, 피, 한
못
아!
피하고.
올라오게.
내가 지금 왔네?
울트라 개판 만들어서 좋으니까 얘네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내가 갈게, 지금.
그냥 다 죽여버리지. 안되겠다. 오케이, 두 번 죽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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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번, 두 번, 두 번.
비켜 비켜 형.
명구.
아, 명구빵.
에.
어쩌라고
명구!
약합니다. 이거 못합니다, 여러분들.
떨어져.
안돼.
아, 이거 2대1 맞다네.
이게 이대를 맞다네.
아.
니들이 못하는 거야. 야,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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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지금 내가 다 깔고 지금
다다다다다!
어어 어.
그랬는데 지금 날 버려? 야!
빛의 속도는
하하, 공격
어!
공격하다네.
어!
메테오.
오!
오케이.
Nice nice nice.
나 안 떨어졌다?
어.
파르티잔.
나는 안 떨어졌다.
위에 있나봐, 위에 있나봐 형.
아, 공격, 공격, 공격.
나는 안 떨어졌다.
아이스 에이지.
나이스, 나이스, 빨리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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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내 아이스 에이지로 일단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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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야, 켄정 어디 갔어?
그냥 부셔, 부셔.
나 지금 밑에 있어, 나 지금. 아, 아이스 에이지 때문에 묶여 있어.
뭐야, 왜 떨어졌어?
발이 묶여 있어.
야! 오지 말라네.
아, 왜? 그만해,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실수했어.
어, 피 아파.
아니, 왜 가리는 거야, 내 아빠 지금!
오케이, 부쉈다.
야!
야야야야야, 이거 아니지.
뭐 하는 거냐고!
와, 이거 뭐 보석도 없는데 안되겠다. 나 자살하고 가야지.
와, 카마님!
하하!
와, 다시 봤어.
아, 살았지롱.
이게 대장. 아니, 지금 대장 중에 한 명 맞아?
저리 가!
죽으라네. You die라네.
어어.
파르티잔.
안되겠다. 빠른 전장 TP다. <laughs> 내려가서
어어.
야!
시작한다.
강화로 공걸 메테오!
페전트백.
아니, 저 스킬 진짜 왜 이렇게 가려?
아! 아!
하하! 다 죽어버려!
이, 아,
용암 있어가지고 막아봐, 밑에. 막아봐, 막아봐.
야, 잠깐만, 이거 근데 세 번 죽은 사람 참전 못해 어차피.
파르티잔.
나 두 번 죽었어.
아, 마지막
나 두
야, 지금 용암,
목숨이라네.
번이야.
용암, 빨리, 빨리, 빨리 와서 용암, 용암, 용암.
아, 마지막
어.
야, 나 몇 번 죽었냐 근데 기억이 안 나.
목숨이야.
두 번 죽었나 이제?
나도 지금 두 번째.
아이스 볼.
아, 나 세 번째인가 그럴 거야. 어, 세 번째.
아, 난 마지막 목숨이라네.
빨리 그냥 캐버려 캐버려 캐버려. 내가 막을게. 내가 올라오는 거 막을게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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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꾸 뭔데 이 자식아!
파르티잔.
<laughs>
나 아웃 기지야. 뭔데, 이자, 뭔데, 뭐야, 뭐라는 거야.
안돼!
아, 뭐야!
야, 그냥 내가 형 캐고 있어.
어.
내가 다 죽여버릴게 그냥. 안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거 없어졌어.
아이스 에이지.
아, 아이스 에이지?
오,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이스 에이지 진짜. 저건 진짜.
떨어져, 떨어져. 왜 안 맞아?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
나이스. 재민아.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형, 내가 열애 신장 쓸게.
나 지금.
열애 신장!
오, 뭐야, 야, 나 피하야, 피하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와, 귀엽다!
와, 저거 진짜 아파.
야, 지영아, 지영아, 용암 소환해서 다 막아봐.
어, 좋았어.
용암, 용암, 용암.
오지마.
이삭하자.
명구.
아,
유레카단.
어.
야, 이건 아니지.
야야야야야야야.
야, 계단에다 쏘는 게
좋아.
좋아!
어딨어!
아!
어.
야, 특별히 내가
떨어져!
아!
물
아!
어,
아, 이게 뭐야.
양동해주겠네.
떨어졌다네. 아.
<laughs>
어.
파르티잔. 아이스볼.
하나도 안 아프다.
야, 일단 캐면 돼, 캐면 돼.
야!
명구를 날릴 준비한다.
빨리
누구야, 누구야.
하!
부시라네. 아.
켄정님, 자.
어.
아, 어떻게든 죽여, 쟤.
오케이, 오케이. 저리 가!
야야야야야야야!
아, 이거 열애 신장 거리가 너무
아,
어.
짧다, 이거.
어, 누구야? 아,
어.
야, 재민아, 내가
떨어졌어. 아.
명구! 아, 안 맞았어.
하지 마세요, 사인님. 하지 마세요. 아,
또 명구!
야, 지는 엄청 때려놓고 뭐 하지 마세요?
거리 갔네.
파르티잔.
<laughs>
오, 열의 심장.
명구!
아이스 에이지로 반격한다.
아, 안 맞았어. 아! 여보, 가만히 진짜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나.
켄정 있었어?
없어졌어. 어, 나 있었어.
야, 거기 지금.
설치하라고 빨리 설치해, 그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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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또 걸렸어.
아이스볼, 파르티잔, 쿨이구만.
아, 열애 신장!
어.
오!
와, 죽어, 죽어.
오!
명구, 명구, 명구.
저리 가, 뭐 명구야. 내가 대신 맞았어, 형.
아,
어!
야, 명구, 야, 가까이서 써야 돼, 가까이서.
아, 빨리 가, 빨리. 아, 빨리 가, 빨리.
내 걸 생각하네.
아, 떨어졌어.
괜찮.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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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안 되겠다.
오케이. 야, 지금아, 니가 캘래?
아, 나 멈춘다.
니가 캘래?
하하.
열애 신장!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야.
<laughs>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파르티장.
어.
야, 거기, 야, 거프 세 번째 아니야? 그거 죽여봐, 죽여봐.
그래, 죽이면 돼.
어.
괜찮아, 괜찮아. 몇이야? 피 몇이야?
나 지금 나 두 칸 반
내가 죽겠어. 가만히 그러다 내가 죽어.
아이스에이지.
남았어, 두 칸 반.
안 돼!
아이스 당했어.
안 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강하영 공걸 메테오!
쓰기 전에 죽인다! 안 돼! 나 죽었어!
와, 강하영 죽었다!
나이스!
안 돼!
형 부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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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셨어!
아니야, 나.
아, 나이스!
아니, 카모님, 잠깐만, 일로 와봐, 진짜.
인간 성리!
와, 근데 진짜 카모님의 오늘 트롤은 진짜 대단합니다.
뭔
와,
와,
소리야?
진짜.
했는데.
아, 세 번이나 걸렸어.
니네 카모니 때문에 슈퍼 세이브 된 거야. 카모니 아오이세이지랑 아이스볼 없었으면은.
아, 그러니까 세 번이나.
<laughs>
와.
뭔 소리야? 그러니까 니들이 아오키지 때문에 도움 받았다니까?
아, 그래요?
<laughs>
야, 너 피봐,
아니.
아,
피봐, 와.
<laughs> 와, 나 진짜.
야, 내가 얼마나 잘 줬는데, 아카이누 관계없이 명구 맞지 맞췄습니까?
야, 팀타 지리네, 팀타. 아, 그리고 이거 신님이 성물은 기지 뒤에 몰래 숨겨놨다고 합니다.
뭐라고?
아,
그러니까 이제 각자의 이제 기지에 이제 있는 거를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 이제 저희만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두근두근, 뭐가 있을까?
저희는 나가겠습니다.
성물 이겼을 시에만 가져가도록. 예. 어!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나 잠깐 열었는데, 잠깐 열었는데, 잠깐만, 열어봐, 열어봐.
오! <laughs>
<laughs> 역대급이군.
궁금하게 돈다발 아니겠지.
됐다. 아, 이거 이거는 좀 이따가 보여주자고.
와, 지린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뭐,
아, 돈 하나씩.
아, 궁금하잖아.
됐다. 아, 일단 뭐 돈도 두둑하고.
좋아, 좋아.
돈다발이래.
좋았어. 일단 뭐 좀 이따 보자고. 기지를 다 휩쓸어 버릴 테니까.
알겠다네. 이따 몹사다네.
일단 이거 갑옷 다 갖다 버려야겠다.
따봐.
갑옷 좀 애매해지면 그냥 다 버려, 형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버려야겠다.
상하이 모자는 반 정도 남아도 쓸모 있으니까 상하이는 무조건 좀 좋은 걸로 책정해야 돼. 에메랄드 그리고 준비해봐.
오케이, 오케이. 바꿨어, 바꿨어.
에메랄드 준비해. 에메랄드.
에메랄드 지금 가지고 있어.
오케이, 에메랄드 준비. 위에다 박아놔. 나도 이거 redstone 박을게.
오케이.
목숨 3개.
오케이, 꿀. <laughs>
역시 이러면은 불공평하지. 이러지 않으면은
에메랄드를 딱 좀 보이는 여기에다가 박아놓고, 앞에.
안 보이는 데다가 그러니까 안 보이는 데다가 redstone을 여기다 박고 숨겨놓자.
<laughs> 기차야, 기차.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보여.
좋아요.
일부러 뭔가 <laughs> 에메랄드랑 다이아만 숨겨놓은 것처럼. 아, 비켜봐 형.
오케이, 오케이.
거미줄도 좀 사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됐어.
오케이, 오케이. 거미줄 내가 사올게.
아, 오늘 뭐 준비 철저하구만.
아, 일단 부소쇼크 일단 무장색부터가 클라스다. 이거는 끝났다. 근데 검 데미지가 12니까 이게 힘 1 버프니까 데미지가 거의 한 17에서 18 정도급 데미지가 나올 거거든.
와, 끝났어, 끝났어.
이게 이제 검이 애들 이제 맞으면은 뭐지 이제 왜 이렇게 아파요 뭐 이럴 수도 있어.
와, 거의 뭐 검객이지 우리.
<laughs> 좋습니다.
어, 개꿀. <laughs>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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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좋아, 일단 남은 시간 좀 허비하지 말고 좀 캐다가 돈을 좀 쟁여놓은 다음에 좀 이따가 나중에 저 신속 포션도 좀 우린 사놔야 돼.
오케이, 오케이.
저쪽은 기동성 있지만 우린 없기 때문에 있어도 우리 점프가 끝이잖아 우리.
핫, 핫. 어, 그렇지, 그렇지.
쟤네 안 오겠지?
안 오겠지? 지금 안 올 거야. 지금 아마 정비 중일 거야.
아, 맞아.
아, 됐다. 거미줄. 아, 깔끔하다, 거미줄.
일단 아까의 좀 그거를 복수를 좀 하고 와야겠어. 잠깐 쟤네 가서 다 저거를 부시고 와야 돼. 같이 가서 그냥 부시고 오자.
cobblestone 생성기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다 부셔버려, 그냥.
됐어. 일단 먼저 선시비 걸고 들어올 때 되면 우린 다리만 끊고 이제 거북이 태세하면 돼. <laughs> 아이 뭐 우디르 아닙니까 저희는?
<laughs> 개꿀.
<laughs> 좋습니다.
아, 어디를. 아, 좋았어. 일단 나도 신속 포션을 좀 사고.
신속 사고 그다음에 신속 나도 많이 사야겠다. 신속 그냥 많이 사나. 좀 돈이 있으면은 한 8병 정도
오케이, 오케이. 핫, 핫. 어, 됐다. 이 정도면.
됐고, 거미줄. 혹시 모르니까 거미줄은 또 이제 들고 있으면은 애들이 그 따라올 때 그 이제 딱 막힌다고 갑자기 툭 하고 막히면은 차이가 엄청나.
어, 그리고, 어,
애들 아직 안 온다. 우리 먼저 가자.
오케이.
기다려봐.
오케이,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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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가자.
가자.
Let's go. 일단 우리 오!
핫, 핫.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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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왔어, 왔어. 어, 키자루.
잠깐 잠깐 잠깐.
제가 거기 뭡니까?
아, 우리 뭐 그냥 앞에 여기 사전조사하러 왔지.
아, 거기 뭡니까, 네.
그렇구만.
아.
아, 여기 오고 싶다.
아, 뭐 어딜 내빼시나?
나도 왔다.
야!
하!
부시러 가야지.
야, 가자, 부셔, 부셔.
아, 예, 이, 야, 나온다.
자!
젤리님 혼자 맞고 있지 마. 내가 도와줄게.
어, 뭐야, 켄지 날 때리면 안 돼.
참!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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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명구, 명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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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는 명구에 어울리지 않는 녀석이야.
명구야, 넘어갔지롱. 야, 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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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럴 줄 알았어.
아, 들켰다네.
영감이 나가잖아. 어, 쓴다.
오면 열애 신장이야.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핵꿀밤.
진.
<laughs> 오면 열애 신장이야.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우리 천하의
젤리님 뭐야?
와, 엄청 세네.
어, 가까이 오지 마. 우리 난공불락이야.
와, 망치다.
뭐야? 아, 깜짝이야.
아!
아! 안 돼.
날 공격하면 어떡해!
말을 하고 와. 같은 대장부.
어?
뭐야 얘는? 여기 뒤에 있잖아.
뭐야, 얘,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아니라네. 나 아무것도 안 했다네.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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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아,
<laughs> 아, 기지마 복귀 한번 해볼까?
자, 가자, 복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뭐 파괴시키려고 했는데 이거 뭐 이득 봤어?
이럴 줄 알았어. 저거.
<laughs> 아이고 들켰다.
지흥. 야, 지흥아.
아이고 들켰다.
많이 컸다.
아이고 들켰다. 아이, 들키면 안 되는데.
아이고 들켰당 들켰당.
아이고 들켰다.
열애 신장!
아!
엄마!
오!
안 도와줄 거야.
<laughs>
엄마!
오, 오, 오,
보고 싶어요 엄마!
피가 아주 많이 달 거야.
오.
열애 신장. 야, 기자로 갔어.
아, 대단하구만.
형, 기자로! 뒤에 있잖아, 켄지!
오케이, 오케이.
기지 복귀하라고 좀 아까 눈치를 줘도 안 가요, 이 형은.
하!
<laughs>
아!
못 가!
야!
다리 끊어놨어!
안 돼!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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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와봐, 와봐, 와봐!
엄마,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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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래. 왔다, 어쩔래.
예!
왔다, 어쩔래.
내 한 번 더 나. 아. 내 용암에서 죽었어.
완전 세다네.
형, 기지! 형, 기지 카몬이 있나 봐봐. 얘 조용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기자로, 기자로, 기자로.
아야! 이거 부시지 말라네! 아!
오! 와봐, 와봐.
터질 줄 알았다네. 아.
기지 깔끔해, 기지 깔끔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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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수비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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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할게.
와. 점프맵의 장인!
뭐야?
예!
일로와, 일로와. <laughs> 뭐야?
나 있잖아 세상에서 내가 제일 좋아.
켄지 형! 기지 위에 다이빙대 만들고 있다. 부셔버려!
오케이!
아, 뭐야, 너 봤어?
아!
그 와중에?
아, 카모님.
에, 이미 다이빙대 저렇게 만드는 거 아니죠? 눈치 봐가면서 만들어야죠.
아,
아, 이거 그럼 바로 그냥 내려가겠구만.
바로 내려와, 빨리.
카모님 뭐하냐네.
뭐야, 쟤?
아.
내려온다, 쟤.
오! 오!
아, 야, 야, 왔잖아, 왔잖아. 빨리, 빨리 부셔!
하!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볼!
아!
그죠?
아니, 기지 아이스 에이지 쓰는 인성보소 저거.
야, 쟤.
<laughs>
자.
와!
곧! 아, 숨을 잘 그랬는데!
아, 뭐, 전투에서 이게 인성이 어디 있습니까?
왜 그걸 보는 거야, 도대체? 왜?
아오!
왜? 여기까지 아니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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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일단 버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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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야.
<laughs> 오, 좋아!
어! 하!
일로와.
오자! 아, 나 진짜. 억울해.
아, 뭐야, 에메랄드, 에메랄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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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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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지 형, 우리 기지 어떻게 나오고 있는 거야?
살았다. 우리 기지 위쪽에 키자루랑 다 있어.
이야!
하!
아! 오, 오, 안 돼, 안 돼.
아, 이거 얼음 진짜 뭐야, 이거. <laughs>
아!
아.
나 일단
마스터.
아, 뭐야?
죽었어, 나 일단 죽었어.
뭐야, 얘네 없어, 지금.
여기
키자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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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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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있다네! 아, 알겠어.
아, 빼봐, 빼봐.
야, 내가 지금 몇 번을 죽었는지
<laughs>
안 돼, 나 캐고 있었는데, 뭐, 여러 신자 뭔데?
아냐.
아! 아!
됐어, 죽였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카몬이 여기 있어, 카몬이 아웃 기지.
저 기지에 있는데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가 네 기지냐?
<laughs>
내려가, 탈출!
야, 니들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니들 아니다.
아, 형, 아니, 형은 뭐, 3대장,
파괴
죽여, 죽여, 죽여.
3대장 맞아, 우리?
나이스!
됐어, 됐어. 예, 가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안 돼!
아, 이거 일단 여기서 수호를 기지 보완 좀 하자, 형. 얘네들이 물하고 너무 많이 쏟아놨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애들이 너무 막 나가.
기지 한번 막아놓고 그 다음에 뭐야, 물이 이렇게 많아 진짜 기지.
자,
됐다. 자, 일단 여기서 2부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3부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부 뿅.
뿅!